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 공식 크리에이터 이고올입니다. 오늘은 천상의 계단 공략을 다시 해보려 하는데요. 대부분 오늘 소개시켜드릴 덱으로 클리어를 하고 있으실 텐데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영상으로 준비해봤으니 클리어 못하신 분들은 영상 보시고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천상의 계단 다들 클리어하고 있으시죠? 천상의 계단은 요즘 정말 중요한 영혼의 조각도 주고, 그리고 세븐나이츠에서 정말 필요한 신화정수, 각성조각, 고대의 가루 등 이것저것 많이 주는 해자 콘텐츠입니다. 이 많은 아이템을 받으려면 당연히 천상의 계단을 클리어해야 하는데 아마 초보자분들은 어려워서 막힌 부분이 분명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번에 제가 추천드리는 덱으로 해보면 조금 더 쉽게 클리어가 가능할 겁니다. 덱 한번 알아볼까요? 천상의 계단은 개꿀인 게 덱에 3명의 영웅만 들어가면 돼서 덱 짜기가 훨씬 쉽습니다. 자, 첫 번째 영웅은 딜러 노아를 사용했습니다. 딜러는 세인, 밀리아 모두 가능하며 가장 열심히 키운 영웅으로 하시면 되겠죠. 노아 무기는 약공약공, 방어구는 반격반격, 장신구는 분노의 용기를 제공하였고요. 보석은 최대한 데미지를 올려주기 위해 약댐, 치댐, 피해량 보석을 빨간색으로 착용하였습니다. 잠재능력은 약댐, 치댐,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상황에 따라 속성 데미지 증가를 찍어주거나 상태 이상 저항을 찍어주면 되겠죠. 다음으로는 상대방 방어력을 35%나 깎아주는 파이. 파이의 무기는 속공, 약공, 방어구는 막기막기를 착용하였고요. 장신구는 파이의 패시브와 시너지가 좋은 부활장신구. 부활을 하면 피해 무효화가 재적용되니 생존에 굉장히 좋겠죠. 보석은 최대한 생존에 힘을 써주기 위해 파란색 막댐감, 막기 확률, 상태 이상 저항, 잠재능력은 막기 확률은 기본으로 깔아주고, 그리고 물댐감 또는 마댐감을 찍어주고, 나머지 하나는 상황에 따른 상태 이상 저항 확률을 찍어주세요. 다음 영웅은 카구라입니다. 일단 카구라를 사용하는 이유는 해방 뱀사냥 스킬은 상대방에게 중독이란 디버프를 거는데 중독에 걸린 적들은 방어력을 30% 감소시킵니다. 이 중독의 방어력 감소와 파이 패시브와 중복으로 방어력이 감소되기 때문에 완전 개꿀이죠. 이 부분 꼭 기억해주세요. 무기는 약공, 속공, 방어구는 막기 막기로 갔고요. 장신구는 승리자의 방패를 착용, 보석은 막댐감, 막기 확률, 상태 이상 저항 확률을 착용했는데 사실 카구라는 처음에 중독만 걸고 죽어도 딱히 상관없어서 아이템을 그렇게 신경 안 써주셔도 돼요. 펫은 방어력을 감소시켜주는 각성 U를 이용해주세요. 신화 스킬은 상황에 따라 다른데 육성 스킬인 방패, 풀저항, 껍질 까는 스킬 등 천상의 계단 층마다 상황에 따라 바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한층 클리어해볼까요? 천상의 계단 3단계 9층 한번 클리어해볼게요. 자, 시작하면은 일단 무조건 카구라 위에 스킬부터 써주시면 됩니다. 중독을 걸어서 최대한 방어력을 깎아주는 게 이 덱의 핵심이죠. 카구라를 PVE에서 쓰는 건 처음이네요. 카구라 이렇게 스킬 쓰면은 중독이 걸리는데 버프 보기를 누르면 이렇게 중독이 걸려있죠. 중독이 걸린 걸 확인하고 이제 노아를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노아 스킬을 쓰면은 방어력이 중복으로 깎여 있기 때문에 딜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카구라 중독을 걸고 노아 스킬만 써주면은 금방 클리어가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세인으로도 한번 클리어해 볼까요? 세인 무기는 약공약공에 방어구는 막기막기를 착용하였습니다. 장신구는 경로의 용기를 착용하였고요. 보석은 각개보, 치댐, 약댐을 착용하였습니다. 잠재 능력도 마찬가지로 약댐에 치댐, 그리고 하나는 상황에 따라 속성 데미지 증가나 상태 이상 저항 확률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천상의 계단 3단계인 10층 한번 클리어해 볼게요. 아까랑 똑같이 시작하면은 카구라 위에 스킬로 중독을 걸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버프 보기를 누르시면 상대방 영웅들이 이렇게 중독에 걸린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딜 넣으면 되겠죠? 세인 변신을 해주고 딜을 이런 식으로 계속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딜이 시원시원하죠? 천상의 계단은 보상이 정말 괜찮으니 제가 추천드린 덱 영웅들 잘 키워서 시간 날 때마다 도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천상의 계단 공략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은 댓글 꼭 달아주세요. 답변 무조건 해드리고 있습니다. 도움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고바! 안녕 안녕!